안녕하세요. 무과금 자사요정으로 즐기고 있는 헤이즐넛입니다. 이번에 2000 다이아로 나온 그 출석 이 아이템을 구입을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많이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이번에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일단 이번에 제일 큰 차이점은 매일 혜택으로 이 몽섬 시간 충전석을 주고 있거든요. 이게 저는 정말 크다고 생각을 해요. 이 몽성 충전석을 저희가 구입을 하려 그러면은 교환소에서 30만 아데나로 구입을 해야 되는데, 일단 이게 14개가 나오고 또 10만 아데나로 젤을 한 장을 구입할 수가 있기 때문에 30만 아데나라면은 지금 젤 3장을 매일매일 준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저처럼 무과금을 즐기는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은 이 교환소에서 이 소모품, 이 젤을 매일 전부 구입을 하실 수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저는 오늘 그 몽환의 섬 9시간을 돌려서 이 아데나도 많이 모이고 그 다음에 라인하르트 그 강화를 해서 지금 아데나가 모여서 다 구입을 했는데, 통상적으로는 이 몽섬 하나를 사거나 아니면은 이 젤을 세네 장뿐이 못 구입을 하는데, 지금 이 출석 체크를 해가지고 하면 이거를 매일 구입을 한다 그러시면은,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 서버는 그 일반 아이템을 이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일반 아이템을 먹어서 강화를 4강을 해서 팔면 39라든지 55, 이거는 제가 2000을 모으려고 제가 모았던 재료까지 지금 다 팔았습니다. 이게 41, 37이라든지, 즉 10만 아데나가 저는 다이아 10하고 똑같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게 따진다 그러면은 지금 하루에 30다이아씩 계속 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근데 그게 14일이면은 420다이아를 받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거랑 이거는 그냥 서비스로 치겠습니다. 그리고 몽환의 섬 또 3시간짜리를 주고 있습니다. 1시간을 3개를요. 그러면은 이것도 90다이아가 될 테고요. 티셔츠 같은 경우는 저희 지금 400다이아에 구입이 가능을 합니다. 그리고 이 뽑기 같은 경우는 저는 16만 아데나 뽑기는 여지껏 하지를 못했어요. 아데나가 진짜 많지 않던 다음에는. 즉 이거는 11, 11회를 그냥 8만 아데나로 생각을 하시면은 80판 아데나가 되겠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90만 아데나. 그러면은 이거를 젤을 한 장씩 산다고 생각했을 때 90다이아가 또 들어온다고 생각을 하시고, 이 7번에 있는 이거는 사용하면 단 아이템을 랜덤이 아니라 전부 준다고 지금 써여 있거든요. 그러면 시간 충전석을 5개만 받는다고 생각을 해도 이것도 150 다이아가 되고, 티셔츠가 또 400 다이아가 되고, 명코 같은 경우는 저희도 모으기는 모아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명중이라든지 그걸 올리기 위해서는요. 그런데 지금 900 다이아를 기부를 했을 때 5,000 명예 코인이 들어오는데 2500 지금 명예 코인이라고 생각을 한다 그러면은 이것도 그냥 간단하게 450 다이아에 준하는 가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정강 같은 경우는 지금 100개인데 이것도 그냥 판다고 생각해도 700, 7만, 아니 7천, 7만, 70만이면은 다이아를 간단하게 70개는 더 들어오는 그런 지금 옵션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용기라든지 이거는 또 서비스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무기마법 주문서가 7장이에요. 그렇게 되면은 저희가 이 무기마법 주문서 같은 경우는 장당 살 때 30만 아데나가 들어가는데 7장이면 이것만 해도 210만 아데나거든요. 그러면 10만 아데나당 10다이아가 들어오기 때문에 이것도 210 다이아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고요. 젤 21장, 그냥 젤 한 장당 10 다이아니까 이것도 210 다이아. 이거는 보너스로 치고 이것도 그냥 보너스로 치고, 이렇게 간단하게 계산을 해도 다이아는 거의 지금 한 3,000개가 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들어가는 돈은 2,000 다이아고요. 그리고 이 희귀등급 선택권의 저는 솔직하게 이 13일까지만 봤을 때도 저희가 이 2000 다이아를 했을 때 손해가 안 나는 구성이지만 이 희귀카드 선택권 이거는 솔직하게 너무나 좋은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저희가 지금 다 컬렉션을 다 하셨을 텐데 여기서 덱스 아니면은 원거리 명중, 원거리 데미지, 방어는 물방을 했을 때 보시면 이거는 영웅이니까 제가 안 되겠지만 지금 이거를 보면 이 가스토로드가 있으면 명중이 또 1을 올릴 수가 있거든요. 즉 지금 서비스로 받는다고 생각을 하는 희귀 선택권을 받으면은 명중을 하나를 또 올릴 수가 있고요. 솔직하게 저는 이 명중보다는 이 컬렉션을 보시면 덱스, 또 원거리 데미지, 원거리 명중, 물리방어력 봤을 때 지금 아마 저처럼 이렇게 첫날부터 게임을 하셨던 분들이라면은 갈수록 명중보다는 물리방어력 아니면은 데미지에 지금 많이 목이 말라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보면은 이 합성 인형을 가스트를 받으면 데미지가 또 1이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또는 발로워크 투사를 받으면은 물방 1이 올라갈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나온 이 출석 2000 다이아에 구입할 수 있는 거는 혹시 여유가 되신다 그러시면은 꼭 구입을 했으면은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세요.